수지 동천동 현대 2차입니다. 홈타운 37평. 84인데도 분양평수가 37평이에요. 대단한 아파트입니다. 206동 3층이 경매로 나왔습니다. 감정가 7억 5천, 최저가 5억 2천, 13일날 입찰합니다. 뭐 권리관계 뭐 볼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. 낙찰받고 나면은. 자, 구조는 이렇게 B형 구조죠. B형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도를 보시면은 동천역 걸어갈 수 있죠. 걸어갈 수 있는 현대 홈타운 2차. 206동이 어느 쪽이냐? 자, 이쪽이네요. 206동 동향입니다. 완전 동향, 완전 동향 3층, 3층이 경매로 나왔죠. 자, 매물 보니까 전세는 4억 5천부터는 있어요. 5억, 5억 3천, 5억 3천, 4천. 그 다음에 매매 제일 저렴한 게 7억 5천입니다. 1층 7억 5천, 7억 5천. 자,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한 6억 4천 이하는 오지 마세요. 입찰 봉투만 낭비하는 거니까. 괜히 국가 종이 아껴야죠.